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화개살 운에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합니다. 문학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두뇌가 총명하고 문장가이며 청고하고 공경을 받는 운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학생은 공부를 좋아하고 자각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는 운입니다. 죽을 위기에서 살아남고 죽음을 앞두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편재를 보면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교수가 강의하거나 종교인이 설교하고 연구원이 발표하고 상인이 선전 광고를 하거나 중개인이 문서나 등기를 처리하고 음악가가 음악회를 열고 정치가가 웅변을 하는 운입니다. 오만 불손한 태도로 윗사람을 능멸하려고 하나 모친의 노력으로 투옥을 면할 수 있고 실언이나 범법을 하지 않는 운입니다. 여행자나 사원의 도움으로 회사를 확장하거나 남의 뒤를 봐주고 이익을 챙길 수 있으며 공부하여 윗사람의 도움을 받아 문장과 권세로 이름을 날릴 수 있습니다. 연구 논문이나 웅변이나 연설이나 강의에서 명성을 얻고 잦은 전직을 하고 모성이 극진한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화개살 운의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모친이나 장모나 조모나 자매에게 흉한 일이 있을 수 있고 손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도심이 있는 운입니다. 문서로 인한 소송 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이고 부부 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할 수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는 운입니다. 직장 분쟁을 겪거나 타인의 배신으로 재난을 겪거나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흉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이 심하고 모친이 가산을 하여 가정이 가난할 수 있고 유산 분쟁을 하고 고집이나 투지력으로 무리하게 추진하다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아내가 질병이나 수술로 손실을 겪거나 아내에게 돌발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재물을 잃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사망을 하거나 가산 탕진하거나 투옥되거나 재난을 겪을 수 있고 자기 과신형이고 남과 대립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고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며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